빰빠밤. 날이면 날마다 오는 치킨이 아닙니다. 죄송한데 인증샷 좀 찍을게요. 너무 예뻐가지고. 오, 스팀. 안녕하세요, 탓할만도 잼형입니다. 자, 오늘은 풀무원에서도 에어프라이어가 나왔다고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지난 필립스 에어프라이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오른쪽 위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풀무원 에어프라이기를 쇼핑라이브에서 소개하면서 알게 됐는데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김치냉장고, 두유메이커, 뭐 분유포트, 토스트 오븐, 전자레인지, 거기다 인덕션 편백찜기.
다양하게 라인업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정말 리뷰가 많기도 하고 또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에어프라이기를 리뷰해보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봤는데 정말 제가 좋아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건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건데 돌아갈 수 있게끔 봉이랑 이렇게 꼬챙이가 있어가지고 통돌이 느낌으로 돌아가는 것도 기본이고요. 실제 건널목에서 왜 통돌이 바베큐? 통돌이 치킨? 그게 바로 rotisserie 모드라고 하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오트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 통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팝콘도 이렇게 돌리면서 치킨 가라아게라든지 뭐 치킨, hot wing 뭐 뭐든 넣어서 돌려도는 되니까 이 오트 베이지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이제 구성품은 본체가 있고요. 다용도의 바스켓 트레이, 그릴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구멍이 좀 있는 메쉬 트레이도 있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꼬치랑 포크, 오븐용 장갑, 사용설명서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오트 베이지랑 그레이 컬러의 다른 점은 이 친구가 이제 들어가 있다. 자, 전부 다 이런 액세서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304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졌다는 점, 내구성도 좀 좋겠네요. 디자인은 기존 스팀쿡보다 외부 넓이는 작아졌는데 내부 용량은 10.5리터에서 15리터 용량으로 실평수가 더 넓게 빠졌습니다. 색상은 그레이랑 오트 베이지가 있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레이 색상은 투톤 컬러로 creamy yellow and warm gray 이렇게 해서 조화가 되게끔 이제 만들어졌는데 이 오트 베이지 색상은 최근에 나왔습니다. 오트 베이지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 아이보리 컬러, 좀 더 심플하고 우리네 주방의 컬러에 잘 어우러질 듯한 그런 색상입니다. 이 친구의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41가지 자동 조리 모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 모드가 30개가 있고요. 오븐 모드가 4가지, 또 베이킹 모드가 7가지나 있다고 하는데 제품 상단에 보시면 30가지 메뉴는 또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나머지 11가지 메뉴는 어디 있냐면 바로 이 사용 설명서에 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요게 이제 컬러가 아니라는 거. 흑백 사진. 뭐 이런 기능으로 음식을 하기 전에 0번에 또 예열 모드가 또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에어프라이기 잘못 쓰시는 분들은 예열을 안 하시죠. 0번으로 해가지고 예열하시는 게 더 빠르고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오븐형 에어프라이기의 경우에는 내부 관리가 조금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요, 스팀 세척 모드가 존재합니다. 원래 이 본연의 이름에 스팀 에어프라이기라는 이름이 달려있잖아요. 내부 배관에 남아있는 물까지 빼내어서 보이지 않는 곳, 이 노즐의 안쪽까지도 깨끗하게 청소가 된다라고 하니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어떤 모드를 하시든 미리 물을 채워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자, 먼저 그럼 물을 한번 채워볼게요. 물 채우는 곳은 맨 위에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열어가지고 물팩을 채웠습니다. 자, 이제 물 넣었으니까 제대로 한번 요리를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요리는 바로 rotisserie 치킨. 비위가 좀 약하신 분은 요거를 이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스킵하셔서 넘어가세요. 자, 생닭을 준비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래도 안에 내부 용량이 커지기는 했지만 9호, 10호 정도의 닭을 쓰시는 게 좋아요. 저희가 이제 준비한 닭은 9호 닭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일단 칼집을 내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우유가 이 안쪽에 잘 스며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에 칼집을 내줍니다. 비린내를 이제 제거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우유를 충분하게 재워줍니다. 이 정도에서 한 15분 정도만 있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15분이 지나서 우유는 버리고 rotisserie 모드로 돌리기 위해서는 이걸 꽂아야 되거든요. 다리는 집에 명주실이 있으면 명주실로 이렇게 엮어주면 되는데 이대로 해서 이걸 쿡 찔러서 넣어주시고 반대쪽 봉을 빼주고요. 이렇게 해서 고정이 네, 잘 됐네요. 자, 제가 꽂아가지고 이제 넣었는데 그리고 아래쪽에는 요거를 깔아주시면 먼저 180도로 한번 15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rotisserie 모드를 누릅니다. 180도, 시간은 15분 정확히 돼 있네요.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 차 안에서 판매하는 그 느낌이 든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치킨이 아닙니다. 집에서 축구 경기, 농구 경기, 배구 경기 할 때 같이 먹을 수 있는 통닭, 바비큐 통닭. 작은 닭들을 넣을 때는 더 쉽게 통을 쓰면 좋다고 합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10호 닭이 들어간다고 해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6호 닭, 5호 닭 정도는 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이제 시간이 180도로 해서 15분 돌렸는데 아직은 됐다고 하기가 아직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서 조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180도 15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드디어 대장정의 요리 시간이 이제 끝났습니다. 자, 한 가지 이제 변경사항이 있는데 아까 전에 180도로 15분을 돌려봤을 때 결과를 보니까 또 우유로 재워서 그런지 시간이 좀 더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190도로 총 시간은 한 40분에서 45분 정도 이제 소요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럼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그럼 이제 빼보도록 할 텐데요. 5분 잠깐 빼서 이걸 잡은 다음에 이걸로 이제 꼬챙이를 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 됐어요. 비주얼 뭐야? 대박. 죄송한데 인증샷 좀 찍을게요. 너무 예뻐가지고. 뜨거울 수 있으니까 이 목장갑을 끼고 비닐장갑 껴가지고 그 다음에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레전드. 가슴살이 이렇게 촉촉할 수가 있을까? 진짜 맛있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까지 다 익었어요. 와, 빨간 부분이 하나도 없어. 성공. 다음에 이제 요리들이 있으니까 세척 모드를 돌리고 나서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 베이스로 되다 보니까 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척 누르고 시작. 20분 기다리시면 됩니다. 풀무원 삼행시 풀도 넣으면 맛있어진다. 무, 무엇이라도 맛있게 만들어준다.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자, 스팀 살균 세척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스팀. 물받이를 한번 이렇게 보면은 아, 이 안쪽에 노즐에 있었던 이렇게 기름이 좀 빠지는구나. 그럼 안쪽을 좀 닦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rotisserie 모드로 해가지고 팝콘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트베이지 같은 경우에 이 rotisserie 통이 있잖아요. 이걸로 이제 할 수 있는 게 다양하게 있는데 팝콘용 옥수수를 좀 넣어줬고요. 일단 부어줍니다. 요거를 껴줍니다. 이쪽 꽂고 이렇게 해서 이제 꼈습니다. rotisserie 눌러주시고 210도로 10분 시작! 돌아가면서 얘기를 좀 드릴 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에어프라이기라든지 오븐에 있는 기능들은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깨끗하게 해주죠. 그리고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아래쪽에 물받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기름이나 물 같은 경우에 좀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냄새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는 있고 내부가 너무 오염되지는 않게끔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는 여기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통이 있으면 통을 통해서 맛있는 팝콘도 되고, 그리고 생닭을 돌리면서 하다 보니까 우리가 번거롭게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 뒤집거나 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럼 팝콘 좀 기다려볼까요? 자, 이제 조금씩 팝콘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모! 시간 좀 더 넣으세요. 알았어. 한 3분만 더 넣을게요. 오! 야, 언제 이렇게 가득 찼어? 빰빠밤. 와! 벌써 뭐 쏟아져 나온 게, 잠깐만. 또 주의사항이 여기가 다 지금 되게 달아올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성공! 그래서 정리하면 팝콘 같은 경우에는 190도, 180도가 아닌 저는 210도에서 13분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튀김 요리 같은 경우에는 다 무수히 많은 요리들이 가능하다는 것과, 오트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통돌이가 있기 때문에 rotisserie 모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로 새로운 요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좀 총평을 드리자면 rotisserie 모드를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해 봤는데요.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상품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걸 rotisserie 모드를 하면서 연기도 잘 나지 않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노즐 세척이 가능한 것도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풀무원의 기술력이 식품뿐만 아니라 전자제품이나 주방가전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은데요. 자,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들, 재미난 상품들, 그리고 무엇보다 삶에 도움이 되는 상품들 리뷰할 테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탓할만도 잼형이었습니다. 안녕.